있어가지고 혹시 내일 게임하시면 내일 가실까요, 형님? 예? 아마 열 시에는 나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꼭 갈겨야겠다 이거. 원래 여기 막으면 좋은데 혹시라도 모를 도박 플레이는 안하고 안전빵으로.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pylon 잘못 지었네. 누가 영승 육 패였지? 이 제트 아, 이분이 영승 육 패네요. 다섯 시를 유심히 좀 지켜보면 좋지 않을까. 야, 근데 마린이 너무 느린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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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린 뽑아요. 에스씨브이 두고. 죽, 죽을 것 같은데? 서플 깨지고. 제 예감은 틀리지 않거든요. 너무 빈사야. 다행히 안 쳐들어오네. 지금 가면 죽었을 것 같거든? 야, 다섯 시 에스씨브이! 아, 이거 털리죠. 근데 이거 어떻게 이기냐? 한시는 패드에 죽을 텐데. 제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 했죠. 아, 내가 이래서 먼저 나가 있었잖아요. 영승 칠 패를 기록하시네요.
음... 일람 원래 캐리어 가야 되는데 너무 불리하니까 일단 커다 걸어서 다행이네. 아, 오 살아있으면 커세어 캐리어 하려 했는데 너무 빨리 이겨가지고. 한시도 진짜 아직도 가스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막나요? 저 다크를? 아, 다크가 아니라 테드를 원딜 드락이나. 아, 제발. 어? 얘 들어왔으면 끝났는데? 이걸 왜 살려줬지? 뭐지? 어, 일부러 매너 해준 건가요? 그래, 그 정도 매너 해줘라. 어차피 집에 그냥 개유리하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 드디어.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다크 안, 야, barrack 들어봐, 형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 어,
전투 준비 완료.
깜짝 놀랐네, 씨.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어, 일단 열두 시 다크 못 막아요. 잠깐만요, 똥깐만요. 다크 못 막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토리다스.
이거 나 널드랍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멀티 발견?
도움이 필요한가?
그러니까 나도 미션장님들하고 할 때 요 정도 레벨 애들하고 하면 일 대삼, 이 대삼 혼자서 계속 이길 수 있는데, 저희 방에 들어오는 시청자들은 제가 못 이겨요. 일 대삼, 이 대삼 조금만 들어와서. 말했자 요새는 사, 오 티어 정도 어에이 한 명 있으면 이 대삼 계속 이기긴 하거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뭐 먹었네. 야, 야, 여섯 시 드세요. 야, 내가 일순 챙겨주잖아. 야, 여섯 시 먹어. 왜 그러는 거야? 아, 이게 돈이 안 모이나 했더니, 씨, 이게 여기. 아, 지금 가, 빨리! 아, 이게 먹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육 가세요, 육. 가봐, 땡태 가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이거 토스 살아있을 텐데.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말했잖아, 토스 살아있을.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연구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에이피엠을 너무 천천히 하니까 씨, 뭐랄까 약간 어 뭐야, 한시 살았는데?
구름에 응하다.
인프라가 너무 안 늘어나는데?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투저그라 약간 방심하지 않았나. 열두 시가 다크에 안 죽었으면은 약간 빡세겠죠.
카살레 템플라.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
아마 드라 볼 것 같아서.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딱 옵저버 딱 보내줬지. 그럴 줄 알고.
공격을 시작하자.
입구로 나와야 형 지켜주려고 지금 거잖아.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은 이거다.
싸워 싸워 싸워.
도움이 필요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카살레 템플라리
업그레이드 완료.
들어가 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 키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불이 된다. 키타 길이 정해졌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제라 부름에 응한다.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송신바람 명령 입력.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같은 생각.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같은 생각.
여섯 시 절대 모르죠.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한다.
아니죠. 반대로 우리 편 분들은 제가 없었으면 절대 못 이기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이겨준 거죠. 우리 편들이 더 초보지 상대보다. 아, 두, 아까 다섯 시 못 봤어? 커플도 날아가고 한시도 노가스로 삼 배럭을 한 상황이라 일곱 시가 제가 아니었으면 못 이겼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명령 대기 중.
어, 여섯 시 들어갔다.
제라 같은 생각.
와, 존나 세네, 씨. 아니, 이 판, 우리 편, 얘 다섯시 초이스 테란인데 영승 육 패라서 한 거야? 얘 나 아니면 못 이겨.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이니. 내 생각은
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 되리라.
아! 야, 잠깐만. 야, 씨. 드라 못 봤는데, 저거? 양, 양방 드라 뭐야. 야, 잠깐 철벽이라고 하면 안 되겠는데?
원하는 바를
뚫렸다. 아, 여기 언제 왔냐?
그리 되리라.
뽑아버렸네.
길이 정해졌다. 길이 정해졌다.
그럼 나도 같이 일 승 먹자.
그리 되리라.
일 승 늘었나 확인 한번 해볼게요. 카이엔님. 아, 일 승 챙겨 들었습니다. 어땠나요? 음. 저는 뭐 사실 퍼방이나 뭐 사-, 개념방 아니면 다 이기죠. 혼자 들어가도. 대충 해도 이기잖아 지금. 팔 연승 중입니다. 음.
제가 이제 한 번씩 질라고 상대 잘하는 거 알고 잘하는 방 들어가니까 지는 거고. 비제이들은 잘하는 방 안 들어가잖아. 못 이길 거 알고. 나도 잘하는 방 아이디 보면 다 아니까 일부러 피해서 안 들어가니까 거의 안 지지. 여기. 아무튼 일 패 챙겨줬다리. 가버씨 이렇게 죽은 상황이었어요.